오, 이게 뭐야? <laughs> 아, 깜짝이야.
아니?
응?
됐어.
죽었어?
가도.
응.
공 굴러간 언니.
빠이!
죽으면 어쩔 건데. <laughs> 아, 도시락아.
<laughs> 조심.
아, 무서워.
뒤에서 도시락 뿌려주길.
아니, 안 돼.
<laughs> 제 공이다. 공이다. 아니다.
핵번지.
일장 아닌데?
이거 빼야 할 것 같은데.
빼, 빼, 빼.
말렌
어디서 바야바 나무가 날라올지 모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아, 차.
어디 갔어?
어이구. 기상 바야바.
어. 그래? 어? 와.
개자석아.
아, 샬럿이 방이지? 안 돼, 친구야.
텔라가 공이야.
아.
소름 돋아야. <laughs> 잠깐만.
<laughs> 살인 집단이다.
아유, 무서워.
텔라가 공이야, 얘들아.
살인 집단이다.
아, 이따이.
어? 일 번 가야겠다.
아무도 죽지 않았다. 무살생.
우리 간디 승리. 타우나티 집에 가서 죽은 거야. 그렇지.
어, 아, 잘 알고 있네.
아니면 쿼드라로 반, 에, 에.
이 책임. 손이 일장방인 것 같아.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스텔라, 옆에 스텔라.
아,
옆에 스텔라.
나 쪼고 있을게.
여기, 여기, 여기.
나갔다.
응? 오,
아이고. 이거 애들 빼고 보는데. 별로, 어우.
이씨. 떼떼떼떼떼떼떼떼.
트라이!
<laughs>
<laughs> 오늘 일장방이랑 껐다 쳤는데. 아, 남의 말도 안 듣지.
이렇게 안 들으니까 말이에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아휴, 살기 힘들다.
저 건방진, 건방진 멜빈 본체가. 아, 저 건방진 멜빈 본체가.
얘는 한 번 들어오면 답이 없는데.
어, 따따따따따따.
도망가자.
근육으로 이루어진 살인 집단이.
뭐야.
어래?
왜 밖에 있어? 괜찮아. 우린 할 수 있어.
그렇지.
안 돼. 죽었어.
할 수 있어. 저 새끼 죽여. <laughs>
죽였어. 복수했다.
나보다 강하네.
아이고, 장군님 왜 이렇게 호의적이세요? 못 이겨요, 걔는.
쨍. 어, 뒤에 토니.
야, 스텔라, 스텔라.
아! 실수.
아유, 아파. 빠지자, 한 방. 용, 그거 떨어진다.
어.
어, 그거 떨어진다.
아, 아, 아.
걸렸다.
와?
오케이.
응?
어,
어허.
저거 잡아야 된다.
훌륭해.
저거 잡아야 된다.
안돼, 아재야. 도와줄게.
아!
아니!
잡, 간식 잡기?
이게 내가 먼저 썼는데.
아, 저 잡았어야 됐는데.
어구시마스.
아, 저, 으아. 저 삼 번 저거라도 부숴야 되나.
아, 여기 또 있어. 저 미친놈이 진짜. 그 당당함은 어디서 나온 거니?
쟤네 근딜이 많다는 것에서?
아, 띠바.
아, 타라 개핀데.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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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아, 젠장, 마를렌 도와주다가 죽었어요.
Thank you so much.
공 가져가세요. 테이크아웃 데스. 아, 이번 판 너무나 힘듦.
응.
내가 공이 엄청 빨리 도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타라가 엄청 저돌적이야. 그냥 들어와서 물놀이까지 때려박고 정년 폭발까지 써도 <laughs> 안 막히니까.
삼 번 타워. 바사삭. 엣, 엣,
높.
공기 좀 빨고 써라. <laughs>
엣. <laughs> 여기 스텔라 있다. 삐띠야. Oh my god.
오.
이쪽이었냐.
어.
동지다. 우리 샬럿의 궁이 헛날라가고 뚜까 맞는다. 뭐야, 샬럿 방트리 타놓고 방 안 탔잖아?
응?
탱커 픽 잡고 방 안 탔어.
아야.
그, 저거는 방갈 안 잡혀.
아, 이럴 거면 내가 그거를, 내가 방을 탈걸. 방을 지금 따두고.
야, 뒤에.
응?
맵을 봅시다.
아.
미니맵을 보고 삽시다.
우와! 뚫어버려요. 빵빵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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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나 죽어.
아우, 진짜.
쟤네 거의 다 공 탔어. 그나마 스텔라가 일장일몽 방처럼 탔고.
일장 일모 방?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딜.
제발!
얘들아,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아,
네, 샬라님.
아, 제발. <laughs> 뭘 오픈해.
아, 우리 집을? 그럴 수 있지.
아, 진짜.
아.
제대로 하면 희망이 있는데.
아이씨.
아까 애들 다 밤 개피였는데.
오!
미니맵 좀 보라고요.
<laughs>
<laughs>
앞만 보는 희망차 말렘.
핵 떨어진다. 나가, 나가, 나가.
채.
우리 애인데?
그니까. 핵이 떨어지니까 나보라.
아, 앞으로 나가라고?
아씨, 도망갔어. 우리 타워, 타워를 긁던 레벨을 하던 트룹을 먹던
뭔가 하자.
언덕 시야를 먹고 여기 와. 레베카 있어.
우와. 잠깐만.
레베카.
내려놔.
아,
맵인 잘랐어.
아,
우리도 잘렸어. 아, 스텔라 너무 아파.
근데, 아, 도토 그래도 바로 킨 건데. 내 도토가
으아.
너무나 슬픔.
꼬꼬.
응?
멜빈 일 티, 타라 일 티.
너무 무서워.
멜빈이랑 타라는 종이몸인데 레베카가 너무 잘 커.
모든 스킬이 빗나갔다.
죽겠다, 죽겠어.
안 돼. 호자가 살렸다.
이번엔 맵 봤어. 봤다고.
그거 섬전이, 그 뭐냐. 최심장 찍었으면 배달됐어요, 그거. <laughs>
따라빠 빠빠 따라빠.
이티를 가야 되는데. 어, 저거 잡고 싶다.
에피.
하지만
역시 타라.
별로 없다.
어쩔 수 없다.
얼굴이.
멜빈 콩.
어, 여기 타라, 비켜, 비켜, 비켜.
응?
타라 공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방금 저기 앞에 있었거든. 혹시나 공 날라올까봐.
우리 호자에게도 별을 달아주자.
아,
대체 무슨 지원이 필요한 거야, 자기.
핵을 쏘고 싶나 보지.
아, 행, 돌아와.
할 수 있어, 애기들아.
맞아, 우린 할 수 있을 거야. 일단 티셔츠를 사면 말이야.
오늘 안엔 글렀다. <laughs> 이 분 남았네.
<laughs>
이제 기권하고 선물 받으러 갈까? <laughs> 중간 라인 밀지 말아볼까?
아?
어, 어우.
앞에 배달 안 되게 조심하시고. 스텔라가 훅 하고 들어오면 훅 하고 배달 당할 수도 있다.
호자님 삥.
우리 트루퍼스는 못하겠는데. 그 샬럿 레벨오가 엄청 낮구나.
그로하다. 우잉.
후행, 후행.
웅앵웅.
웅행웅. 뒤에. 아, 우리 양쪽으로 들어와.
얼굴이.
얘네 막을, 막으려고 켰어.
아,
아, 죽었어, 액번치에. 이 게임 끝났어.
아, 터졌다.
다들 수고했어.
아,
<laughs>
기권도 못해.
강화 종료. 오, 열두 시 안에 끝났어.
오. 과연. 안 돼. 안 돼!
못 받았어?
어, 아, 진짜 아까워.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이거 종료창이 떠야 되거든.
응. 아,
<laughs> 아, 개 아까워, 진짜. 아이, 아깝다.
아, 약간.